좀 옮기는 동안에 벌써 <laughs> 3초가 가면 3초. <laughs> 네.
네, 예.
예. 대전 대덕구 박정현 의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네.
아, 예, 여러 자존심도 상하고 심경이 복잡하시겠지만 조금 톤 다운 하셔서 예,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우선 시장님, 작년에 제가 시장님께 질문했어요. 명태균 증인 관련해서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에 명태균 씨가 오세훈 시장 당선에 지대한 영향을 줬다는 주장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렇게 물었어요. 기억나시죠?
기억이 솔직히 안 납니다.
<laughs> 아, 그래요? 기억이 나실 텐데 그때 뭐라고 대답하셨냐면 사실이 아니다. 법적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명태균 증인.
네.
예, 그 명태균 증인이 도와서 오세훈 시장이 2021년 보궐선거에 당선된 거 맞나요? 예, 아니요라.
안철수 단일화부터 해서요. 그 사람 그거 한 거부터 다 제가 짰습니다.
네. 네.
김종인 위원장이 물어보셔서 3월 5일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당선되도록 한 역할을 본인이 했다고 주장하시는 거죠?
네. 거기에 제 페이스북에도 예전에 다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김종인, 그 다음에 지상욱, 예, 그 자료가 다 있습니다.
네. 짧게 그냥 얘기해 주십시오. 예. 근데 오세훈 시장은 그렇게 다 얘기를 안 하네요.
아파트 사줬다는 말도 기억이 안 난다는데요.
명태균 씨는 거짓말에 굉장히 능한 사람이고 자기는 명태균 씨가 도와주지 않아도 충분히 당선될 수 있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개표 상황에서 그 조은희 의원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네.
4명이 있었어요. 근데 자기들이 오세훈 시장 밑에 있었잖아요.
네.
오신환 씨하고 두 사람이 단일화 안 해줘서 미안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오세훈 시장이 아, 한 달만 더 일찍 나왔으면 내가.
네.
그리고 나경원 의원은요. 아니, 사무실 계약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개표를 안 해? 사무실 계약하러 가야 되는데. 그게 조해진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본인이 도와서 당선이 됐다라고 지금 주장하시는 거고요.
아니, 그 문자가 다 나옵니다.
네.
예.
오세훈 시장 처음 만났을 때 우리 명태균 증인께서 시장 할래요, 대통령 할래요 이렇게 물었다고 예, 하시는데 이때 오세훈 시장의 반응이 나한테 말도 똑바로 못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예. 네. 예.
기억나시죠? 오세훈 시장이 네, 네, 그것을 오세훈 시장은 자기는 그런 기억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데 <laughs> 맞는 거죠?
아니, 자기가 10년 동안 떨어졌는데 거기다 고민정한테 그것도 줬어요. 그 상황에서 자기가 뭐 하겠다 그러면 사람이 안 웃겠습니까? 아, 지금도 기억이 없다잖아요. 작년 거도. 예.
그 지금 여러 차례 나는 오세훈 시장을 도울 생각이 없었는데 뭐 김영선 의원이 정말 부탁해서 그리고 도운 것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 가지 말씀 가운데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들라고 했다 이런 발언도 하신 적이 있어요. 사실인가요?
김종인 위원장이 그거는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짧게 해주세요. 짧게. 예.
김종인 위원장이 처음에 오세훈이가 어떻게 되냐고 저한테 얘기해. 바보 같은 멍청한 그 이야기가 나와요. 1월 11일 날입니다.
네.
예, 그때 정진석 씨가 뭐 발언했는지 제가 지금 뭐 시간이 없다 하시니까 내가 다 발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그런 오히려 김종인 위원장을 설득시켜서 그래서 네 본인이 설득해서 결국은 예 알았습니다.
제가 설득을 시켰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을. 왜냐하면 나경원은 그때 안철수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구조상. 예. 그리고 본인이 안철수한테 그게 안 되니까 자기가 조건부 출마까지 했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결국은 어쨌든 명태균 증인이 오세훈 시장을 만든 거네요. 증인의 얘기에 의하면.
아, 그러면 1월 4일 날 가지 않습니까?
예. 배신감이 크시겠어요.
2021년 1월 4일 날 나경원이한테 가서 단일화하자고 나경원한테 양보 좀 해달라고 그래서 거기서 튕기지 않습니까?
예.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여론조사 조작도 일부 있었고, 그리고 여론조사 비용을 제대로 받지 못한 부분들도 있었죠.
본인이. 예. 예. 저는 비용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여론조사가 제 회사가 아닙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저 PPT 한번 보여주세요. 지난 4월 30일 날 오 시장이 증인에게 보내는 페이스북 메시지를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예.
왜 안 됩니까? PPT가 있을 텐데. 예, 어쨌든 제가 읽을게요. 내용에 보면 허무맹랑한 거짓 주장을 늘어놓는 모습에 측은함을 느낀다. 특정 정치 세력이 바라는 바를 충실히 수행함으로써 형사처벌을 감경하거나 형의 집행을 면제받으려는 시도가 당장은 매우 실효성 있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 이런 류의 발언을 했습니다.
네.
이것에 대해서 짧게 한마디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오세훈 시장하고 그렇게 오랜 관계가 아닙니다. 자기 입장이 그래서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김영선하고 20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제가 나와서 보니까 김영선 저하고 사기꾼이라고 했습니다. 김영선 의원은 오세훈을 위해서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네, 오세훈 얘기만 하세요. 오세훈 시장 얘기만 하세요. 네, 예, 예.
그러니까요. 그 사기꾼이 뭡니까?
네. 그러니까 어쨌든 다 도와줬는데,
예? 지가 다 철원아, 오늘 무슨 날인 줄 아니? 1월 20일이야. 2021년. 오늘 기억해. 오늘 우리가 시작하는 날이야. 울면서 나한테 뭐라 그런지 아세요? 송세포에서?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정도로 하시죠. 예. 그러면 1분만 쓰십시오. 네, 네.
네, 8월 5일 날 이장우 대전시장 공천 관련해서 글 페북에 올리신 적 있죠?
네.
네.
이장우 시장이 이 글을 보고 기자가 질문하니까 김 여사하고 일면식도 없고 증인의 의혹 제기는 헛소리라고 법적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아, 물으라고 그래요. 왜 안 물어요, 아직까지?
법적 지금 고소고발된 건 아니죠?
예?
고소고발된 건 아니죠?
아니, 국민의힘에서 고발 한번 해보라고요, 누가.
그 이장우 시장이 공천과 관련해서 김건희 씨가 한 말이 무엇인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정진석 권성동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네.
예, 그 검찰 조사 아직 안 들어갔잖아요.
네, 네.
예.
그 조사하면 나온다는 얘기죠? 이장우 시장 관련된 얘기가?
아니, 정진석 씨와 권성동이하고 친구 아니에요?
네.
예, 누가 안 쳤어요?
이장우 시장이 이 헛소리에 대해서 이장우 시장,
이장우 시장은 김건희 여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됩니다. 거기에.
네, 네.
코바나 콘텐츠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하고 아크로비스타에 들어올 사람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아까 지금 말씀드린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공천이 됐다는 이 취지의 말씀이신가요?
예. 네. 장동혁 대표가 제가 알기로는 거기 나와서 낙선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재보궐선거에 국회의원에 공천을 받았네요. 그죠? 예. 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예, 예. 예, 예. 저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더 이야기하면 뭐, 그 국민의힘에 자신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보세요. 제가 다 얘기해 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양부남 의원님.